찬송가 323장 찬양하시면서 10월 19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51장 박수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요?
이 벌레 같은 나 위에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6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함께 고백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역사는 참 놀라운 역사입니다. 왜 그렇죠? 이제 곧 바울이 되는 사울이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이전과 이후가 전혀 달라졌죠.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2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성령께서 사울에게 역사하셔서 사울이 힘을 얻으니 이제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리스도라 증언하고 다닙니다. 그 인생이 완전히 역전되는 역사, 뒤집어지는 역사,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죠. 성령이 임하시면, 주님이 손 대시면 달라지지 않을 일이 없고 또 변화되지 않을 사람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된 이 기적 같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 있는 거죠. 그 일이 여전히 예수 믿기 거부하는 우리의 가족들, 또 우리의 친지들, 내가 품고 기도하는 영혼들, 그 영혼들에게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안 될 일일까요? 예수님 구주로 영접해서 믿어서 사울도 변화되고 또 나도 변화된 이런 영혼의 구원의 역사가 내가 품고 기도하는 우리의 가족, 우리의 친지, 이웃들에게도 꼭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변화된 사울을 보면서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이 당황하게 됩니다. 21절 말씀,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사울의 과거가 어땠는지 아시잖아요. 예수 이름 부르는 사람들만 쫓아다니면서 다 멸하고 다녔습니다. 여기 다메섹까지 온 것도 예수 믿는 사람들 다 결박해서 대제사장 앞으로 끌고 가려고 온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만났어요. 성령을 받았어요. 닫혔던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힘을 얻게 되었죠. 이 힘은 믿음의 담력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겁니다. 사울이 믿음의 담력을 얻어서 성령 권능으로 충만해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다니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본래는 다메섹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스럽게 만드는 이런 인물이 되었습니다. 이념과 신념, 사상이 한순간에 어느 한 시점에 완전히 전향되는 것, 이런 일이 어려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습니다. 어려워요. 어쩌다가 변할 수도 있지만 쉽게 볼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성령이 역사하시면 변하지 않을 게 없죠. 사울의 인생에서 제일 불필요해서 완전히 씨를 다 말리고 멸하려고 했던 예수였고 예수쟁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가 이제는 사울 인생에 가장 필요한 분이 되셨고 주인이 되셨죠. 사울 인생에서 예수를 빼놓고 말할 수 없는 정도까지 됐습니다. 사울의 가슴에 예수님 이름이 너무나 선명해졌어요. 분명하게 새겨졌습니다. 이제는 사울이 골수 예수쟁이가 돼서 이 예수를 그리스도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전파하지 않을 수 없는 인생의 대격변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19절 20절 말씀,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존경받는 가말리엘 문하에 수학을 하면서 탁월한 제자로 손꼽히던 정통 유대인이었고 대제사장과 직접 딜을 하면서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 있을 정도로 유대인들 사이에서 인정받고 미래가 촉망되었던 그런 인재였는데 이제는 다메섹에 머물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어울려서 지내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의 각 회당을 찾아다니면서 즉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고 다니게 됐습니다. 사울이 예수님 만나고 변화돼서 걷기 시작한 이 사명자의 길, 복음 전도자의 길은 주단길도 아니었고 꽃길도 아니었습니다. 16절 말씀 보니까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사울이 어느 날 갑자기 헷가닥 한 사람같이 뭔가에 씌인 사람같이 이전과 전혀 다른 노선으로 복음 전파의 길을 새롭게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은 주님의 이름을 위하는 길이 분명 맞았지만 많은 고난을 감내해야만 하는 길이었습니다. 사람들의 핍박과 비난, 멸시와 천대, 조롱과 무시 다 당해야만 하는 그런 길이었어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얌전하게, 조용하게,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예수 믿을 수는 없었을까? 그 좋은 백그라운드, 환경과 여건, 주님을 위해서 선용하면서 잘 믿고 살면 되지. 누릴 거 누리면서 지위와 품위와 체면은 다 차리면서 그렇게 할 수는 없었을까?
그렇게 하기로 사울 스스로 마음을 먹었다면 못했을까요? 예수 믿고 예수 따르는 사람들인데 예수가 다른 예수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다른 나라가 아닌데 전부 다 바울처럼 신앙생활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사울이 어떻게 이런 길을 걷기로 결정하게 되었을까? 저는 말씀 속에서 말씀을 보면서 왜 그랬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아나니아에게 분명히 말씀하시죠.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셨습니다. 사울이 장차 당할 고난, 그것을 당사자 사울한테 주님이 직접 다 보여주실 계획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지금은 눈이 감겨 있는 상태예요. 아직 눈 뜨기도 전입니다. 눈이 앞을 보지 못해서 이제 안수 기도를 받아야 눈이 떠지는, 그래서 안수 기도해 주러 올 사람을 기다리는 사울이에요. 기도를 받게 되겠죠? 그러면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서 보게 될 겁니다. 성령 세례도 받게 되고 능력도 받게 되고 회당을 다니면서 전파하기 시작할 텐데 이미 그 이전에 주님이 예비해 두신 사울의 인생에 관한 마스터 플랜이 다 있었다는 거예요. 그 인생 마지막까지 하나님은 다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이 있어요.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를 알아야 돼요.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사울이 죽을 때까지 사명 감당하면서 수많은 고난 당하기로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신 거. 왜 사울만 그래야 되냐? 언제 사울하고 상의하셨냐? 너무 가혹하지 않냐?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결정하실 수 있냐? 오해할 수 있는데 크게 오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울이 하나님 계획을 따라서 노예처럼 질질 끌려다니고 마치 로봇처럼 프로그래밍이 된 대로 따를 수밖에 없게 하나님이 만들어 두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δεῖ παθεῖν 하고 원어를 보면 이렇게 나와요. δεί라는 말은 필연이다, 의무다 그런 뜻이고 παθεῖν이라는 말은 고난을 받는다라는 말 πάσχω의 부정과거 능동태, 부정사 이런 형태로 쓰였습니다. 이거는 잘 모르셔도 되는데 이 뜻은 아셔야 돼요. 사울 인생 마지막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 이름을 위해서 필연적으로 고난 당할 수밖에 없는 그 운명, 그거는 하나님이 억지로 짐지우고 억지로 강요해서 억압해서 바울이 감당하게 된 것이 아니다.
자기 스스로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 자원하는 심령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감당했던 일이라는 거예요. 스스로 자발적으로 고난을 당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갔다 그 뜻입니다. 은혜를 받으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지니까, 눈이 열리니까, 힘이 생기니까 자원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감당하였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그렇게 달려가는 모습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주님이 사울에게 보여주시겠다 그 뜻입니다. 그 길을 먼저 가셨던 예수님 같이 바울도 그 길을 죽을 때까지 가기로 결단하고 또 믿음으로 순종하고 가면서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나아갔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울 한 사람이 예수님을 진하게 만나고 그 인생의 대격변이 일어나서 삶이 뒤집어진 거, 사울 스스로에게만 감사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한테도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변화되고 즉시 전파하기 시작했죠. 복음을 위해 끝까지 달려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시켰으니까, 짐 지우고 가라고 협박하니까 어쩔 수 없이 울면서 가기 싫은 거 질질 끌려가는 그런 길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달려가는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을 따라서 그 계획을 하나님이 바울에게 보여주실 때 바울은 자기의 모든 걸 다 배설물처럼 여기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초점 집중하면서 달려갔습니다. 수천 년이라는 시간의 간격이 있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바울에게 복음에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어 당하는 고난이 있고 시련이 있고 아픔이 있는 분들 많습니다. 예상치 못한 어느 시점에 어느 자리로 괴로운 일이 불쑥 찾아올 때 우리로서는 감당할 힘이 없고 이길 힘이 없잖아요. 너무나 괴롭고 너무나 고통스럽고 그래서 눈물이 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이름을 위하여 고난받아야 할 것을 내가 보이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나에게도 주님의 뜻 계시해 주시옵소서. 분별하게 해 주시옵소서. 나에게도 자원하는 심령 허락해 주시고 순종의 결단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즉시 예수 따르는 길로, 복음 전파하는 길로 나아가게 하시고 바울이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시고 주님을 신뢰하시고 주님의 방법과 계획대로 순종하고 나아가 마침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성령 받고 눈이 열린 사울과 성령 받기 이전의 사울은 인생의 방향도 목적도 주인도 전혀 달랐던 것을 깨닫습니다. 예수님 빼놓는 인생을 상상도 할 수 없던 사울처럼 오늘 우리들도 우리들의 삶에 예수님이 빠지면 우리 아무것도 아닌 것을 고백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충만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눈이 열리고 또 힘이 생기고 믿음의 담력 있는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가는 그 길이 고난의 길, 핍박의 길, 멸시와 조롱의 길, 천대당하는 길이라 할지라도 나에게 생명 내어주신 예수님 가신 길이니 주님 따라가게 하여 주시고 억지로 끌려가는 길이 아니라 주님의 방법, 계획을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역사로 주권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며 신뢰하며 기쁘게 자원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날마다 선한 역사를 풍성하게 이루어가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느 순간 주신 111의 비전도 성취되는 영광을 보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모하며 주신 사명 기쁨으로 감당하며 유다지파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앞장서서 선봉에 서서 달려가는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며 최고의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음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고 예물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며 또 양육과정과 문화교실이 진행되고 있고 여러 가지 사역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일들 가운데 기름 부어주셔서 모든 일들을 통해 사역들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 결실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 늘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성령과 능력을 불붙듯 부어주셔서 하나님 영광 나타나시는 자리에 세워주시고 귀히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울타리 안에 자라는 다음 세대들 믿음의 세대들 되게 하시고 수능을 준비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마지막까지 좋은 컨디션을 주시고 또 최선을 다하게 하셔서 수능 시험에 문제를 잘 푸는 또 일들이 있게 하시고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29개 형제교회와 11개 나라의 선교사님 오늘도 붙잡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고 확장되고 믿지 않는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세계에 가득한 많은 어려움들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사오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세계의 전쟁 되지 않게 하여 주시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하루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상기후와 자연재해가 진정될 수 있게 해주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하는 일들이 가정이 위태롭지 않게 지켜주시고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 이 어려운 때를 잘 헤쳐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모하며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어려운 상황이 풀리게 하시며 답답하고 우겨쌈을 당하는 많은 일들로부터 묶인 것들이 끊어지고 자유케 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질병이 치유되고 병마가 떠나가는
회복의 역사, 강건케 해주시는 은혜의 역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찬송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